안녕하세요. 안전한 투자로 편안한 노후 준비 중경투 TV입니다.
네, 11월 30일 화요일입니다. 비트코인 58,500달러, 이더리움 4,424달러, 솔라나 에이다 모두 다 7% 이상 폭등을 했습니다. 오미크론 공포가 한풀 꺾였다는 뉴스 나오면서 전체 코인들 크게 반등이 났고요. 오른쪽 상단 코인 80%, 현금 20% 매수 관점 안 바뀌었고 이번에 이더리움 60%로 왼쪽 하단 비중 크다고 이야기 드렸습니다. 하루 전 영상하고 그대로고 이더리움 조금 더 싸지면 매수하겠다 말씀드렸고요. 영상이나 커뮤니티로 확실하게 중경투 방향성에 대해서 전달을 드렸습니다. 이렇게 쉽게 7% 먹을 수 있는 장에서 손절하고 수익 못 봤다 하시는 분들은 반드시 중경투 멤버십 가입하셔서 안전하게 투자를 하시고요. 이번에 이더리움 확실하게 좋다고 영상 일주일 내내 말씀드리고 있는데 수익 보신 분들 모두 축하드립니다. 이더리움 60% 비중 과할 정도로 비중이 높다고 이야기 드렸는데 이더리움 호재 12월 6일, 12월 8일 얼마 남지 않았고 최근같이 오미크론 거시환경 공포속에서 이더리움의 가격 방어가 비트코인 포함해서 모든 코인 중에 가장 뛰어난 코인이 이더리움이다 볼 수가 있는 거고요. 세력들도 이더리움 투자 이번에 늘리면서 이더리움 dominance 19.0%로 알트코인으로 자금이 많이 들어왔지만 이더리움 매수량이 가장 많았습니다. 비록 전체적인 코인들 모두 반등이 왔고 비트코인도 진하게 초록불 들어는 왔지만 이번 반등은 개인보다 고래 세력 기관들이 메인이 되어서 가격을 올린 거고요. 거래량은 크게 증가를 하지 않았습니다. 가격만 오르고 거래량은 단기에 크게 오르지 않았기 때문에 아직 끝나지 않은 오미크론 공포 세력들 흔들기, 새로운 뉴스가 한 번 더 나오면 비트코인, 이더리움 가격 더 떨어지고 알트코인들은 추가적으로 더 큰 하락이 올 수가 있고요. 비트코인, 이더리움은 기관들 매수량 증가로 단기에 회복이 가능하더라도 기관 비중 작은 알트코인들은 추가적인 변동 쉽게 나올 수가 있습니다. 때문에 이더리움 비중을 얼마나 가지고 계시냐가 여전히 중요하고요. 2주 정도는 있어야지 WHO에서 확실하게 오미크론에 대한 공식 성명이 나올 듯 합니다. 그 전까지는 기관들 정보의 우위에 있기 때문에 시장 흔들기 추가적으로 날 수 있다 이야기 드리고요. 이더리움 우리가 이번에 매수한 3,900달러, 4,000달러 이 정도 가격은 현재 단계에서 매우 안정적이다 볼 수 있습니다. 하지만 내년 2월 되어서 미국 금리 인상 본격화가 되면 한 번 더 평단 낮춰갈 수 있는 기회 나올 수가 있고요. 그래서 이더리움 9월에 중경투하고 350만원에 매수하셨거나 이번에 500만원대 매수하셨다면 350만원대 매수하신 이더리움은 staking 추천을 드리지만 500만원대는 한 번 더 평단 낮출 수 있기 때문에 staking보다는 홀딩 하시는 것을 추천해 드리고요. 이더리움 어떻게 staking 하는지 질문 많이 주시는데 이더리움 staking하는 방법은 대표적으로 두 가지입니다. 이더리움 공식 홈페이지에서 이더리움 staking 하시거나 해외 거래소 이용하셔서 이더리움 staking 하시는 거고요. 쿠코인 거래소, 최근에 바이낸스 거래소 한글 지원 안 되면서 쿠코인 거래소 많이 이용하는데 쿠코인 거래소 링크는 영상 아래 설명란에 있습니다. 쿠코인 거래소에서 이더리움 구매를 하시고 홈페이지 상단 금융 서비스에서 프렉스언을 클릭하시면 되고요. 거래소 지갑에서 프렉스 지갑으로 옮기시고 이더리움을 staking 할 수가 있습니다. 설명 들으시면 조금 복잡할 수도 있는데 클릭 몇 번만 하면 누구나 쉽게 이용 가능하시고요. 이더리움 staking은 솔라나, 폴리곤 staking하고 차이가 조금 있습니다. 기존의 이더리움이 작업 증명에서 지분 증명 이더리움 2.0으로 바뀌어 나가고 있기 때문에 그래픽카드로 기존에 채굴된 이더리움을 이더리움 1이라고 하고 이더리움이 새롭게 바꾸려고 하는 이더리움 2.0을 이더리움 2라고 합니다. staking은 이더리움 1을 이더리움 2로 바꿔서 staking 가능하고요. 이더리움 2만 staking이 되는 겁니다. 쿠코인 거래소 이용하시면 이더리움 연이자 5.92%로 이더리움 2로 이자가 지급이 되고요. 여기서 중요한데 이더리움 2로 이자가 지급이 되면 다시 이더리움 1으로 바꿔서 현금 전환이 현재로서는 가능합니다. 쿠코인 거래소 내에서 이더리움 1과 2가 거래가 가능하고요. 이더리움 2는 2.0 지분증명 코인이고 이더리움 1보다는 5% 평가 절하가 되어 있습니다. 기본적으로 신규 버전의 이더리움 가격이 1로 같게 유지되는 것이 일반적이지만 이더리움의 staking 양이 계속해서 증가하고 공짜 이더리움 서비스량이 증가하면 이더리움 2의 가격이 이더리움 1보다 떨어지는 거고요. 12월 8일 이더리움 에로 글레이셔 하드포크 이후에는 이더리움 1의 가치는 더욱 올라갈 수가 있습니다. 또 이더리움 2.0으로 staking하면 24개월, 2년 정도 인출하기가 힘들고요. 인출하실 수도 있는데 페널티가 있습니다. 중간에 인출하면 5.9% 이자율 다 못 받을 수가 있고요. 때문에 이후 미국 금리 인상 전 평단 낮추시거나 이더리움 2 가격 하락을 고려하며 이더리움 staking 단기에 빠르게 하기에는 리스크가 존재한다 볼 수가 있고요. 그러면 이더리움 staking 절대 하지 마라, 그건 아니고 자금의 여유가 되시는 분들은 이더리움 staking 100% 추천을 드립니다. 쿠코인 거래소, 바이낸스 거래소 이용하시면 이더리움 0.5개, 0.1개 적은 비중의 이더리움도 staking 가능하지만 이자율이 조금 낮죠. 대신에 이더리움 홈페이지 이용해서 staking 가능하면 이자율이 6.67%로 높고요. 대신에 예치해야 되는 이더리움 최소량이 32개로 최소 투자금액 하나로 1억 7천만 원 정도 금액이 될 수 있습니다. 개인 투자자들한테는 적지 않은 자금이고요. 바이낸스 거래소에서 staking 하실 때는 비이더리움이라고 해서 이더리움 staking하면 쿠코인 거래소처럼 이더리움으로 이자 주는 것이 아니라 신규 코인으로 이자를 주고, 차트 보시면 이자로 주는 비이더리움의 가격이 불규칙하다는 단점이 있습니다. 비이더리움의 가격은 더욱 내려갈 듯 하고요. 결론은 이더리움 staking 하실 때 32개 이더리움 2억 이상 이더리움 staking 하실 때는 여기 이더리움 공식 홈페이지 구글에서 이더리움 검색하시면 나옵니다. 여기에서 Use Ethereum staking 클릭하시고 다시 Start staking 클릭하면 쉽게 staking 가능하고요. 이더리움 홈페이지는 한글화 잘 되어 있어서 쉽습니다. 그리고 거래소 내에서 이더리움 1억 원 이하 staking 하실 때는 쿠코인 거래소에서 5.9% 이자를 받고 staking을 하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staking 되는 코인들을 유심히 보셔야 되는데 staking이 되는 코인들의 가격 방어는 staking이 안 되는 코인에 비해서 훨씬 더 가격 안정성이 높습니다. 특히나 staking에서 staking 이자율이 높을수록 고정 투자자들이 많고 최근 같은 비트코인, 이더리움 가격 하락 시 지지선이 강하다 볼 수가 있는 거고요. 바이낸스 거래소에서 대표적으로 staking 이자율이 높은 코인을 보면 엑시인피니트가 15%로 15일에 15% 이자율을 줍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30일에 11.51% 이자 주는 폴카닷도 있고요. 그런데 staking 이자율이 높다고 무조건 좋은 코인은 아닙니다. staking을 통해서 새로운 코인이 추가로 만들어지면 시장의 유통량 늘어나면서 가격이 떨어질 가능성 존재하는 거고요. 코인 운용사에서 비중을 잘 맞춰서 조절한다면 안정적으로 상승할 가능성 존재하고요. 엑시인피니티 다음에 staking 이자율 높은 코인이 폴리곤입니다. 폴리곤, 비트코인, 이더리움 흔들기로 가격이 하락은 왔지만 안정적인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요. 이자율을 높이면서 투자자들이 새롭게 폴리곤 코인을 매수하는 경향이 많아졌습니다. 그리고 엑시인피니티, 폴리곤 전에 staking 이자율이 가장 좋았던 솔라나는 최근 들어서 이자율 많이 떨어졌고요. 하지만 여전히 30일 예치를 하면 5% 이자율로 높기 때문에 투자자들 비중은 여전히 높습니다. 이자율이 높다는 것은 가격 안정성도 있지만 시장의 물량도 많이 풀리고 또 단기 이런 staking 이자율을 보고 투자하는 투자자들이 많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이 코인이 장기로 상승할 수 있을지는 좀 더 지켜볼 필요가 있습니다. 그리고 최근에 에이다 가격 2,000원 아래로 단기에 한번 내려가면서 에이다 관해서 질문을 많이 주시는데 에이다는 성장성이 매우 높은 코인입니다. 하지만 성장성이 높다고 해서 빠르게 상승하는 것이 아니라 기술 개발에 맞게 점진적으로 상승하기 때문에 이더리움처럼 60% 거액의 자금을 투자하셔라 추천은 못 드리고 10% 정도 비중을 적절하게 유지는 하시고요. 그렇다고 해서 다 팔라는 얘기 아닙니다. 에이다 코인은 코인계에서 애플이다 이야기를 많이 드렸는데 기술력에서는 이더리움보다 우수합니다. 대신에 이더리움은 여기 기관 투자자 비중에서 보듯이 18,300 밀리언 달러로 기관 비중이 매우 높고요.
개인들이 코인에 투자할 때 1,000만 원을 가지고 코인에 투자를 한다면 이더리움, 비트코인도 매수를 하겠지만 무엇보다 성장성 높고 가격 상승률이 더욱 좋은 코인에 투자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기관들은 항상 코인을 저점에 매수하려고 일부러 악의적인 뉴스를 퍼뜨려서 코인 가격을 내리는 성향이 매우 강하고요. 그렇기 때문에 단기에 이트로 거래소 공포 조작 뉴스나 에이다 코인이 급격히 상승하지 않는다 해서 걱정하실 필요가 없습니다. 장기로 가야 되는 코인이고 중경투하고 같이 평단 낮춰서 1년, 2년 지나면 충분히 현재 같은 가격 하락 보상받고도 남고요. 쉽게 설명해서 핸드폰 처음 나올 때 아이폰이나 중국폰이나 겉모습을 보면 비슷비슷합니다. 오히려 마케팅 비용에 자금을 많이 투자하는 중국폰을 보면 겉모습도 휘황찬란하고 삼성 아몰레드 디스플레이에 전세계 최초 발매, 얼핏 보면 최신 나온 아이폰 13보다도 더 우수한 듯 합니다. 하지만 실제로 아이폰보다 훨씬 더 못하다. 그리고 서비스나 여러 가지 측면에서 아이폰이 훨씬 더 우수하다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스마트폰을 초창기 잘 모를 때는 아이폰보다도 마케팅에 현혹돼서 중국폰을 구매하는 경우도 존재를 했고요. 현재 이 같은 상황이다 볼 수가 있고요. 아이폰은 에이다고 시중에 나온 자코인들 아이폰 같이 폄하해서 자기들 코인으로 옮겨 타게 하려는 세력들이 존재하기 때문에 방향성을 절대 잊지 마시고 에이다 코인이나 이더리움 홀딩을 잘 하시는 게 중요합니다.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좀 더 디테일한 투자 정보가 필요하신 분들은 커뮤니티로도 자료가 공유되니까 멤버십 가입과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